매일 묵상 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목요일 하나님의 백성에게 허락되는 형통함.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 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맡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의 앞길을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음을 믿고 감사하게 합니다. 에스라 오 장 일 절에 스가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성경에 모두 스물여덟 명 등장합니다. 그중 선지자 스가랴가 가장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사 절에 그는 잇도의 손자이자 베레갸의 아들로 제사장 가문의 자손입니다. 학개에 이어 두 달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적들의 방해와 모함으로 인해 예루살렘 성전 재건 공사가 무려 십칠 년이나 중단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유다 백성과 변함없이 함께 하셨고 선한 뜻과 계획의 실현을 중단하지 않으셨습니다. 첫째, 다시 시작된 성전 건축. 하나님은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 다시 멈추었던 성전 건축을 재건하라고 유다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나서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하며 그들을 도왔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며 역사하신 결과였습니다.
둘째, 무력한 대적들. 성전 건축이 다시 진행되자 유프라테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동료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누가 그 일을 명령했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공사를 중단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돌보시는 백성이 행하는 공사를 대적들은 감히 저지할 수 없었습니다. 셋째, 세상 왕에게 기댄 대적들. 성전 건축을 막기 위한 시도가 모두 실패하자 대적들은 바사왕 다리오에게 상황을 알리는 편지를 쓰고 답장을 기다렸습니다. 그들이 의지하며 기대를 건 대상은 한 인간에 불과한 왕이었지만 유다 백성은 전능하시며 영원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가 누리는 하나님의 임재는 그 누구도 막지 못합니다. 아울러 성도는 믿음과 순종으로 형통의 길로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세상 대적들의 어떤 방해 앞에서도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삶의 적용, 그리스도인의 형통함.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삶의 형통함은 무엇입니까? 이런 찬송가가 있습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우리가 비록 세상 나라 한가운데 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한 권세요 영원한 나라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이 참된 형통함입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시대에도 하나님이 택하신 자로 살아가는 형통한 인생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동행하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맡겨주신 일을 감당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임재를 늘 갈망하며 담대한 믿음으로 대적과 싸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